자, 고려아연의 3세 경영이 이제 본격화된 것 같습니다. 어제 이사회를 열고 최윤범 부회장을 회장으로 승진시킨 안건을 의결을 했는데 부회장 승진 2년 만에 회장으로 승진을 하게 된 거죠.
네, 고려아연은 이사회를 열고 최창걸 고려아연 명예회장의 차남인 최윤범 부회장을 회장으로 승진시킨 것을 의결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회사를 이끌어왔던 최창근 회장은 명예회장이 되면서 경영 일선에서 물러났는데요. 최 회장은 2007년 고려아연 온산제련소 경영지원본부장으로 부임하면서 회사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이후 2014년에는 고려아연의 호주 자회사인 썬메탈 사장을 자진해서 맡고 기술 개발과 공정 개선에 주력해 만성적인 적자 구조를 탈출시킨 공로가 있는데요. 2018년에는 사상 최대 영업이익인 7천만 달러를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고려아연의 실적도 최 회장이 2019년 대표이사로 부임한 이후 크게 개선됐는데요. 지난해 고려아연 매출은 2018년보다 45%, 영업이익은 43% 증가했습니다.
네. 자, 그런데 재계에서는 요즘에 최 회장이 경영권을 물려받으면서 고려아연이 영풍그룹에서 분리할 가능성이 좀 커졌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던데요. 어떻습니까?
네, 고려아연은 고 장병희 영풍그룹 창업주와 최기호 창업주가 공동 창업한 회사로 그동안 고려아연의 운영은 최 창업주 일가가, 장 회장은 고려아연의 비상무이사로 있으면서 경영진의 우호 세력 역할을 해왔는데요. 영풍그룹 내에서 사실상 돈 버는 기업이 고려아연밖에 없기 때문에 고려아연이 계열 분리를 할 경우 최 씨와 장 씨 일가의 평화적인 공존은 사실상 불가능해 보입니다. 이렇다면 우호 세력을 최대한 끌어모아 주주총회에서 대결을 펼치는 방법밖에 없는데요. 고려아연은 국내외 우호 지분을 크게 늘리면서 지분 경쟁에 나서고 있습니다. 만약 최 회장이 고려아연의 계열 분리를 추진한다면 이사회 결의를 거쳐 주주총회에 상정할 수 있는데요. 계열 분리를 성사시키려면 지분 경쟁이 불가피하지만 현재 최 씨 가문과 장 씨 가문의 지분 격차는 5% 미만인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 최 회장 등이 우호 세력을 최대한 모아 계열 분리를 추진한다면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고려아연의 최대 주주는 장영진 영풍 회장과 주식회사 영풍을 비롯해 영풍 측 우호 지분이 31.4%입니다. 이 외에도 한국타이어, 조선내화도 최 회장의 우호 지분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